근데 지금 내 트로피가 3334인데, 오, 채채야. 비엠 정수리 냄새 하수구. 다행이다. 그래도 하수구라도 다행이네. 아, 지금 나 트로피 3333 맞추고 싶은데 어떡하지? 맛집을 하나 털고 나서 그거보다 낮은 거를 하나 찾으면 되겠다. 오케이, 좋았어. 지금 1이 높으니까 만약에 제가 어느 집을 털어가지고 트로피를 뭐 23을 얻었다. 그럼 마이너스 24가 있는 곳으로 가가지고 트로피를 떨구면 되겠다. 나는 다음 버튼을 눌렀을 때, 여러분들, 다음 버튼을 <laughs> 눌렀을 때 바로바로 뭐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바로바로 뭐가 안 나오니까 하기 싫더라고. 아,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진짜로? 와, 이거 트로피를 만들기 위해서 이거는 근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생각 어떠세요? 지금 4300인데 와, 진짜 먹음직스럽게 생겼거든요. 그냥 먹을게요. 그냥 먹고 나서 트로피 다시 3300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뭐 바바리안 킹은 죽는다 쳐도 뭐 안쪽에 들어있는 타워만, 킹타워만, 뭐냐, 그 홀만 잘 부수면 돼요. 또 벽을 부수고, 좋아요. 안쪽에 들어간 다음 여기서 Warden 스킬 부수고 안쪽에 들어가서 타워만 부수면 돼. 타운 홀만 부수면은 된다. 타운 홀만, 아, 근데 이거 지금 살짝 위험한데? 이거 안쪽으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안쪽으로 들어가주나요? 나이스! 좋아, 좋아. 예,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여기 아처킹 스킬 쓰고 일단은 60% 굳이 만들 필요 없이 그냥 나가도 될 것 같네요. 와우, 4100 너무 좋아요. 불을 먹었으면 이제 10만 떨구면 되겠죠? 10만 딱 나오면 되거든요. 뭐 갤럭시 S8. 와, 이거 5700인데? 5700이면은 무조건 가야지. 못 먹어도 가야지. 이쯤에다가 하나 해놓고 하나 둘 셋. 힐 마법을 조금 더 뒤에다 쓰자. 여기도 힐 마법 이쪽에다 쓰고. 좋아요. 보이! 그럼 안쪽에 들어가서 양쪽에 있는 거 다크 엘릭 성대소 먹고 중앙에 있는 다크 엘릭 성대 딱 먹으면은 딱 끝나는 거지. 중앙 하나 스킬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아처퀸 스킬 말고 Warden 스킬을 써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딱 타운 홀만 딱 부수면 돼요. 타운 홀만 딱 부수면 오케이. 좋아 좋아. 5,700원 먹어야지. 5,700원 무조건 먹어야지. 일단 아처퀸 스킬을 썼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에 정제소까지 먹으면은 개꿀. 너무 좋고요. 일단 아처퀸은 죽이면 안 되거든요. 죽이기 싫거든요. 그거 때리지 마. 오케이. 때리지 말라고 하니까 이제 안 때리고. 와, 나이스. 너무 좋은데 여러분들. 48을 찍으면서 트로피 3333을 만드는 거지. 어때요? 나쁘지 않죠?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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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조금씩, 조금씩 가자. 넣고, 벽 부수자. 중앙 벽 부수자. 중앙 벽 부수자. 중앙 벽 부수자. 중앙 벽 부수자. 제발 벽 좀 부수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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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 부쉈고. 두 마리 아직 살아있고, 20마리 정도 살아남아있고, 배틀머신 스킬 썼고, 좋아, 좋아. 아, 근데 지금 보면은, 아, 안쪽에 들어가야 되는데. 잠깐만, 안쪽에 들어가야 되고. 오케이, 됐다. 로스터 부서졌으니까 이거 지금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아, 근데 지금 한 마리가 죽었네. 오케이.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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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아, 엄마! 아, 이거, 아, 와, 캐논카트가 날라가냐? 어떡해? 제발, 이거 이기나요? 이기나, 이기나? 어! 이겼어! 이거 부수나? 아, 근데 저거 너무 강한데, 저거는. 아, 94%? 96%? 에라라! 아, 96% 아깝네. 아, 그거를, 여러분들, 모든 폰 기종. 우와, 야, 뭐야! 야, 야, 7900. 대박. 와, 희재한이 1000만원 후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비엠. 와, 1000만, 와, 뭐야, 7900? 대박.
희재아님 후원 1,000원 감사합니다. 앙비에.
야, 근데 이거는 조금 떨어져 있어서 일단은, 와, 7900. 잠깐만, 이거 꼭 해야 된다, 진짜로. 리얼리티 해야 되는데, 이거.
여기 닿나? 아, 달구나. 아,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가자, 가자. 그냥 가자. 그냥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다 힐 마법 한번 쓰고, 여기다 이거 한번 쓰고, 그리고 모든 스킬 쓰면서, 모든 스킬 쓰고, 잠깐만. 이쪽이다. 오케이, 일단은, 오케이. 하나 타워 부쉈고, 타워 부쉈고, 아래쪽에 가는 애들 되게 중요합니다. 아래쪽에 가는 애들 되게 중요하고, 여기는 근데 부술 것 같네. 그리고 나서 지금 광부가 어디, 여기 많이 있네. 그리고 여기 많이 있고, 두 개씩 터졌고, 아, 지금 바바리안킹은 죽었고, 오케이, 타워, 와, 7900. 야, 너무 좋고. 벽 부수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네. 벽 부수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데, 지금 광부가 상당히 많이 죽었죠, 근데 지금. 아, 이거 광부가 지금 많이 죽었는데, 아, 광부가 지금 많이 죽으면 안 되는데. 힐마법도 지금 하나 남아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에 그냥 힐마법 써주겠습니다. 힐마법 써주고, 오케이, 이거 파괴하고, 아, 이거 잘만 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 여기 아래쪽에 힐마법 써줘가지고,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 완파? 완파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 완파까지 가능하나요? 완파까지? 제발! 오케이. 일단은, 와, 이게 진짜 아프거든요, 지금? 이거 진짜 아픈데, 잠깐만, 하나? 오, 잠깐, 오! 오, 부쉈어, 부쉈어. 오케이. 아, 완파다, 완파다. 잠깐만, 두 개가 남았는데? 뭐가 남았지? 잠깐만, 41초 남았는데? 41초? 완파 하나? 완파 가나요? 완파 가나요?
송창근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야, 이거 완파 지금 대박이다.
앙비엠.
두 개, 와! 벽이! 야, 이거 부수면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이거 부수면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부수면? 부수면? 부수면, 남은 시간 19초, 18초, 과연 10초, 10초, 12초, 아싸. 예, 창근이, 또 5천만 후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감사합니다. 지금 플러스까지 해가지고, 한 번에 9000 다크예요, 여러분들. 7900에다가 1221 더하면은 9162. 야, 여기 있네요. 아, 뭐야. 여기 가득 차 있었잖아. 이렇게 맛있게 먹은 건 여러분들 잘난 척 해줘야 돼요. 이 마이너스 28을 만든 다음에 트로피 3333을 만들고 바바리안킹 48레벨을 만든 다음에 오늘 생광 컨텐츠 딱 만들면 되겠다. 아이, 대장에 또
해저파크님 후원 5,300원 감사합니다. 앙비엠.
5000달러.
영웅 업화장 고고싱.
아유, 후원 또 5천만 달러. 아, 또 후원 받았으니까 바로 또 아, 감사합니다, 대장. 와, 뭐야, 20만 됐네? 20만 됐으니까 업그레이드 하고, 지금 이거 책을 사용을 해야 돼요. 지금 제가 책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책을 사용을 하고, 오케이! 제가 이거를 이제 받아야 하거든요, 또. 그래서 받아야 하기 때문에 책을 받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클랜 게임까지 받고, 야, 이러면 컨텐츠가 너무 다양해지는데? 좋아, 좋아! 지금 장병 링 받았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장병 링 9개 정도 있고, 다시 영웅의 책 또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바리안킹 48레벨 만들었고, 이제 바로 3333만 가면 됩니다.
원 감사합니다. 앙비엠.
이야, 오늘 후원 터지네! 창근이 또 1000만원 후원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 상준이요 또 언제 오실 겁니다, 정말.
상준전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앙비엠. 도마뱀이루 방울뱀이루 아직도 킹이 만렙이 아니라니.
도마뱀이로 방울뱀이로 아직도 킹이 만렙이 아니라니.
송창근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앙비엠. 3333 바로 가면 안지 시무룩인데.
<laughs> 그래요, 그래요. 너 창근이한테 또 후원 받은 기념으로 갑시다, 한 번에. 이거 상대방 누구야, 얘 누구야? 얘, 아, 러시아 사람인데, 러시아 푸틴이 이번에 또 정권을 잡았으니까, 아초킨 나오면은 아초킨 죽이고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초킨 죽이고! 죽여버리고! <laughs> 죽여버리겠어! 아다! 이 진상이다, 정말로. 이야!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마이너스 28 맞겠죠, 여러분들? 진짜로? 우와! 예! 뭐, 아주 그냥 뭐 별다른 의미는 진짜 일도 없지만, 3333 챔피언 3 이란 의미에 너무 기분이 좋은 나머지. 야, 근데 3333인데 챔피언 3이네. 그리고 지금 채팅창도 3이고. 오잉? 네, 오늘 컨텐츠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뭐 챔피언 트로피 뭐 3333 만들어보고, 바바킹도 48 만들어보고, 또 클랜 게임도 받아보고, 아주 맛있는 다크파밍 7900 무려 9100을 파밍하는 시간도 한번 가져봤습니다.
송창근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앙비엠. 고마워. 키읔 키읔 앙비엠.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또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굿바이.
I saw her standing in the street alone.